얘네들은 좀 독특한 스타일인데 여기 보면은 x가 영으로 갈 때 fx, x분의 fx가 어떤 숫자가 뭐 나 숫자가 답이 나온다고 치면 저 x 자리는요. 요 x 자리는 뭐로 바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. 뭐로 바꾸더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t로 바꾸던가 k로 바꾸던가 r로 바꾸던가 아무 상관이 없어요. 이해가 갔니? 예, 그런 문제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됐음? 그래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f 삼이다. 그러면 사실 여기가 뭘로 바뀌어도 그냥 다 똑같은 문자이기만 하면 삼 항상 나오는 거야. 음, 그거만 알아주고요. 혹시 몰라서. 여기에서는 우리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로 한번 나눠 볼게요. 모든 항을 x로 싹 다 나누어 볼게요. 그럼 십 마이너스 삼 x분의 fx 또 x제곱 플러스 이 x분의 fx 이렇게 변하게 되거든. x로 나눠주면 이걸 기대하고 일부러 나눈 거야. 여기서 뭘 기대하느냐? 이게 삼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. 예? 이게 삼입니다. 삼. 여기는 뭐가, 뭐가 된다 그랬지? 영이 되는 거야. <coughs> 그래서 십 빼기 삼 곱하기 삼, 영 플러스 이 곱하기 삼. 그렇지. 사분의 육인 이분의 삼으로 결정이 난다. 이런 얘기죠. 어. 그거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. 음. 자, 이 번도 한번 볼게. 이 번 좀 독특하니까 잘 보세요. x 빼기 일, x 빼기 일, 심지어 x도 일로 가고 뭔가, 뭔가, 뭔가 있죠. 그래서 얘네들을 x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고 x가 일로 간다고 하면 t는 영이 되어 갈 거야 로 해석해요. 이 과정을 겪은 다음에 x 빼기 일을 x가 일로 가나 t가 영으로 가나 그게 그거다. 얘네를 t로 바꾸게 되면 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? 문자는 별로 상관이 없다고. 여긴 x인데요. 여긴 t고요. 그래? 그럼 x로 바꿔. 어. 이 x랑 다른 x야. 어, 그냥 구색을 갖추어 주기 위해서 이제 문자를 이렇게 좀 이렇게 예쁘게 해주는 거죠. 이는 변함없이 이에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x로 나눠가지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분의 fx분의 일 마이너스 이엑스분의 에프엑스가 된답니다. 됐나요? 음. 그럼 얘는 얼마지?
이죠. 이. 어, 이예요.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빼기 일이랍니다. 알겠니? 음, 그러니.
근데요.
음.
이거랑 이렇게 약분하면 안 되는 거예요?
뭐 이렇게?
네, 만약에.
여기 내비두고 어떻게 약분해 이거를? 음. 안 돼요. <laughs> 단호하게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, 이런 거지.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가 있고 어, 오가 있고 팔이 있는데 이렇게 약분하는 건 불가능하다. 어, 그 얘기를 한 거야. 어. 됐죠? 어. 어우, 다 했다. 이러면 안 돼요. <laughs> 이러면 안 돼요. 네.